어, 일단은 아버님 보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
네.
아버님은 지금 투자의 초보이시고 그 다음에 투자를 안 해봐서 전면에 나, 나타나게 하셔 샤이하시고 투자는 하고 싶은데 뭔가 안정을 요구하거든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예, 이런 경우에는요.
네.
그냥 이렇게 하라고 하면 돼요. 큰 돈은 벌지 않더라도 확실히 버는 걸로 하고요.
네. 네네네.
그냥 지금은 이렇게 서울이 강남 오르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월부터 올랐거든요.
네.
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오 년, 한 오 년 구월이거든요.
네네. 네.
약간 우여곡절과 규제는 있지만 상승 중에 있어서 어, 강남이 규제 기간 동안에는 항상 마용성광이 올라, 올라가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마용성광이 오르면 또 다른 서울이 오르는 형태가 보이거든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요 지금 서울의 주요 지역, 그 다음에 이제 변방, 지금은 서울의 주요 지역과 서울의 변두리가 오를 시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경인 지역 오르고 나면 다시 규제해가지고 또 가격이 내릴 시점이 될 거예요.
아, 네. 아, 네.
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오르다가 이천삼십 년에 하락이 있을 거예요.
네. 예. 네.
많은, 많은 하락은 아니지만 하락이 좀 돼요. 왜냐하면 이때 정도 가면은 모아타운과 신속통합기획들, 역세권 개발, 새 아파트들이 나오면서 지금은 아파트들이 희귀한 시-, 희소성을 좀 갖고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십구 년까지는 한번 벌고 단타에서 나오라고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네. 네.
그래서 이런 투자는 아파트 투자고요.
네. 아, 네.
여기 이천삼십이 년, 이 삼십 년 이후 모아타운이라는 그 새로운 아파트 나오는 것들이 무서워서 아파트가 가격 조정받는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아예 안정적으로 투자하려면 적은 돈으로 투자하면 이 이후에 돈을 많이 벌었게 되는 재개발 투자도 했으면 좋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.